비디오 클래식과 함께하는 헤드프로 박대성의 클래식 레슨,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숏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방법, 기본기를 다지는 볼의 위치 그리고 스탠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탠스와 공의 위치에 관련된 레슨은 벤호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볼 포지션, 스탠스 얘기하면 영상을 더 이상 보지 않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기본기가, 이 기본이 잘 채워져 있어야지 여러분들 골프 실력 향상이 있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기본적인 볼 포지션 셋업을 하고 드라이버는 왼발, 칠 번은 가운데, 웨지는 오른발. 보통은 이렇게 공이 놓여져 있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하지만 벤호건은 이렇게 공을 놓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이러면 클럽에 따라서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보단 왼발에서 영 점 오 인치 이내, 영 점 오 인치에서 일 점 오 인치 이내 이렇게 공 두 개 사이에, 그러니까 공 두 개 정도의 넓이가 이상적인 공의 넓이라고 했습니다. 숏아이언에서 드라이버까지의 차이점을 두는 건 스탠스 폭의 조절로 공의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공의 위치는 거의 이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고요. 왼발 선상에서 스탠스의 폭으로 공의 위치가 변하게 합니다. 우리가 서서 셋업을 했을 때 스윙의 최저점은, 이 스윙의 원의 최저점은 양발 가운데겠죠. 그런데 스윙할 때의 최저점은 어디예요? 스윙 중에 최저점은 왼쪽 어깨 밑이 스윙의 최저점입니다. 수, 왼쪽 어깨 밑, 스윙의 최저점보다 아이언은 오른쪽에 공이 위치해 있으면 되고요. 드라이버는 그 최저점보다 왼쪽에 위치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공이 여기 있지만 왼쪽 어깨 밑이 제가 보폭을 좁히면 최저점이, 왼, 최저점이 왼쪽으로 옮겨지죠? 그럼 공이 맞고 디봇이 생길 거고, 어, 이러면 이제 웨지나 숏아이언을 치는 거고, 드라이버나 긴 클럽을 쳐야 된다. 그러면 스탠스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스윙의 최저점이 안으로 들어왔죠? 공의 위치는 최저점보다 바깥쪽에 위치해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공의 위치에 큰 변화를 주지 않고 스탠스 폭의 조절로 어, 공의 위치를 변화를 주는 것, 이것이 올바른 스윙을 만들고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는 비밀 중에 하나예요. 또 한 가지는 스탠스의 앞뒤 조절이었는데 짧은 아이언에선 스탠스를 좁혔으니까 스윙의 최저점이 공보다 한참 왼쪽이죠. 스탠스는 약간 오픈 스탠스를 취하고요. 자, 여기서 클럽이 길어진다. 그러면 보폭이 조금씩 넓어지면서 넓어지면서 오른발이 왼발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쉽게 얘기해서 짧은 아이언에서는 오픈 스탠스를 쓰고요. 긴 클럽, 드라이버에서는 크로스 스탠스를 씁니다. 이거는 최근에 이제 그 launch 모니터들이 발전되면서 나오는 얘기인데 스윙 direction이 짧은 아이언과 긴 클럽, 디플레인으로 인해서 변화가 생겨요. 자, 스윙의 원이 이렇게 있는데 아이언은 스윙의 원이 직각이 아니잖아요. 지면에서 약간 대각선의 모양인데 아이언은 최저점보다 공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갈 때 임팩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숏아이언에서는 스탠스를 오픈시켜주는 겁니다. 왼쪽으로 스윙 direction을 설정을 해야지 공을 바로 보낼 수가 있는 거고요. 드라이버는 최저점보다 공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임팩트가 돼요. 그래서 드라이버에서는 크로스를 해줘서 스윙 direction을 약간 오른쪽으로 만들어 놔야지 공을 바로 칠 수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동작, 볼의 위치를 클럽별로 왼, 왼발, 가운데, 오른발 이렇게 두지 마시고요. 스윙의 최저점 근처에 공, 최대 공 두 개 정도의 요 폭에 공을 항상 위치시켜 두고 스탠스의 폭으로 짧은 건 좁게 그리고 오픈, 긴 것들, 긴 클럽은 넓게 그리고 크로스, 이렇게 스탠스를 쓰게 되면 공의 출발 방향을 잘 만들어 줄 수가 있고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볼 포지션과 스탠스 굉장히 중요한 기본기예요. 이 동, 이것을 꼭 지켜야지 여러분들 더 확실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벤호건이 전하는 볼 포지션과 스탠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골프 기량 향상에 큰 발전이 있길 바랍니다. 볼 포지션 꼭 기억하세요. 레전드의 클래식한 레슨 팁을 통해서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 비디오 클래식과 함께하는 헤드프로 박대성의 클래식 레슨 여기까지입니다.